문제 푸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항상 시험 시간이 부족한 학생들 정말 많죠. 아, 이건 성향 자체가 느긋하게 태어나는 건가? 과연 노력해서 속도를 올릴 수 있을까? 하면서 학생과 학부모님 모두 고민이실 텐데요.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충분히 노력으로 극복이 가능하고 다 요령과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문제풀이 속도를 올리는 방법을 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빠르게 푸는 학생들은 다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수학 외에 다른 과목들에도 해당되는 내용들도 많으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문제 푸는 속도 늘리는 법 첫 번째, 쉬운 문제들은 암기하세요. 기본적으로 계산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것보다 고민하는 시간을 줄이는 게 훨씬 효율적인데요. 각 진도, 각 단원에서 자주 보이는 단골로 나오는 문제 유형들이 있습니다. 문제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는 패턴이 명확한 그런 문제들이 있다는 거죠. 이런 문제들은 그냥 딱 문제를 다 읽은 즉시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가 그 자리에서 바로 생각이 나야 돼요. 이런 문제들은 계산하는 시간만 들어가야지 고민하느라 시간을 뺏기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벌어들인 시간들을 실제 고난도 문제, 심화 문제, 킬러 문제를 풀어내는데 사용해야 한다는 거죠. 근데 항상 시간이 부족한 학생들 보면 이런 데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이건 문제풀이 양이 적은 케이스일 확률이 높습니다. 공식도 암기를 해야 하지만 이런 문제 유형도 암기를 해야 합니다. 문제 난이도가 대략적으로 하, 중, 상 이렇게 나눴을 때 하 난이도 문제들은 그냥 전부 다 유형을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하고요. 중 난이도 문제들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풀이법이 바로바로 떠오를 정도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고민하는 시간이 길거나 매번 모든 문제들을 고민하면서 푸는 학생들은 유형서를 많이 돌리면서 어떤 유형의 문제가 많이 나오는지 캐치를 하고 그 유형의 풀이 패턴에 암기 수준으로 익숙해지려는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문제 푸는 속도 늘리는 법 두 번째, 성급하게 계산부터 하지 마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지 않아도 되는 계산을 해서 시간을 더 잡아먹는 걸 말하는 거예요. 다음 스텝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일단 눈에 보이니까 습관적으로 냅다 괄호를 풀었다 닫았다 하고 이항해버리고 인수분해를 해버리고 등 이런 학생들이 종종 보입니다. 왜 이러는지는 알아요. 그냥 펜 잡고 가만히 있는 게 시간을 날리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잘 견디지 못한 학생들도 많아요. 일단 이것부터 해보자 하고 계산을 해버리는 건데 좋지는 않습니다. 계산이 엉뚱한 곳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시간이 낭비되거나 헛수고하는 경우가 많죠. 아예 꼬여서 오답이 나오기도 합니다. 실수로 다시 풀게 되면 더 많은 시간을 잡아먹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계산을 하면서도 한켠에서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를 감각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사실 이건 개념이 충분히 학습되어 있고 문제풀이량이 이미 충분하다면 해결되는 내용이긴 해요. 근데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아마 그렇지 않은 상황이 많죠. 이걸 가장 확실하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다음 방법입니다. 문제 푸는 속도 늘리는 법 세 번째, 해답지의 풀이법을 익히는 거죠. 해답지에 적혀있는 풀이법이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시행착오와 잘못될 리스크가 적은 풀이법입니다. 똑같은 문제를 풀어도 누구는 풀이 과정이 네 줄, 다섯 줄로 끝나는데 누구는 여덟 줄, 아홉 줄까지 가야 끝납니다. 후자의 경우는 안 해도 되는 계산들이 섞여 있거나 더 정갈하게 식을 적지 못하는 경우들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보통 전자의 경우가 오답률도 더 낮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베스트 풀이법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바로 해답지의 풀이법입니다. 이걸 흡수하면 흡수할수록 계산도 더 정돈되면서 유형도 익히면서 문제 푸는 속도가 더 붙을 거예요. 중요한 점은 틀린 문제뿐만 아니라 맞은 문제도 다시 한번 봐야 된다는 건데요. 여러분들의 계산 과정이랑 해답지의 계산 과정이 한번 맞는지 체크를 해보세요. 맞히긴 했더라도 분명 더 빨리 풀 수 있는 문제가 있다면 불필요한 계산이 섞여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푸는 문제들 중에서도 맞히긴 맞췄지만 겨우겨우 풀어냈거나 다른 문제보다 오래 걸렸던 문제들은 꼭 해답지를 보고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생각보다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문제 푸는 속도 늘리는 법 네 번째, 항상 시간을 재면서 문제를 푸세요. 이게 가장 정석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훈련입니다. 실전에서 시간 안에 다 풀려면 평소에도 시간을 정해놓고 푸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건데요. 처음에는 여유있게 시간을 잡고 점점 시간을 줄여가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예를 들어서 보통 문제집 한 단원이 이십 문제 정도 된다고 치면 처음에는 이걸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잡고 푸세요. 한 문제당 평균 사 분에서 오 분 정도인 거죠. 느린 학생 기준이고요. 나는 이 정도는 아니다 싶으면 한 시간 십 분 내외로 잡고 시작하셔도 됩니다. 그러다가 다음번, 다다음번에는 점점 시간을 줄여서 나중에는 사, 오십 분 안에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하세요. 실제 시험에서는 이것보다 더 빨리 풀어야 되니까 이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노력해주세요. 그리고 문제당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로 풀어낸다는 걸 항상 기준으로 잡고 문제를 풀면 도움이 됩니다. 이때 중요한 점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는 모든 문제를 순서대로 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먼저 쉬운 문제부터 빠르게 푸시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 문제는 나중에 푸세요. 그리고 또 하나는 보통 삼 분 정도 고민해도 풀이법이 안 떠오르면 일단 넘어가고 다른 문제 먼저 푸세요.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남으면 다시 돌아와서 푸는 게 맞습니다. 한 문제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지 말라는 겁니다. 생각보다 시간을 재고 푸는 걸 잘 못해서 아이가 한 문제에 보내는 시간이 정말 긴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시험을 보게 되면 한 문제에 삼 분, 사 분, 막 오 분 이렇게 투자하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이 과정을 상당히 많이 거쳐야 되는 거죠. 이렇게 계속 타임 어택 훈련을 하다 보면 생각하는 속도 자체가 점점 빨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성향도 점점 바뀌게 되는 거죠. 뭐 글씨를 쓰는 속도가 빨라진다든지 아니면 생각하는 과정이 빨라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성향이라는 게 분명히 유전적인 부분도 있긴 하지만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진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빠르게 생각하는 능력이 길러지고 이게 체화가 되면 아이는 이제 빠르게 생각하는 게 편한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문제 푸는 속도 늘리는 법 다섯 번째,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는 건데요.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그만큼 가장 중요하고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다는 거죠. 결국 개념이 탄탄하면 자연스레 문제 푸는 속도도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개념을 애매하게 알고 있으면 이게 맞나 하면서 계속 고민하게 되는 거죠. 시간만 잡아먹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에서 축의 방정식이 범위 안에 주어져 있는 경우와 범위 밖에 주어져 있는 경우가 있죠. 그 경우를 나눠서 이제 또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차 함수의 개형 자체가 머릿속에 들어있다면 확실히 문제 푸는 속도가 더 많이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개념이 탄탄히 잡혀있다면 바로바로 떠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바로바로 떠오르지 않는다면 개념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특히 수학은 이전 단원의 개념이 다음 단원을 이해하는데 꼭 필요하잖아요. 중학교 때의 인수분해가 고등학교 때 이 차 방정식 풀 때 나오고 뭐 이 차 방정식이 다시 미적분으로 또 이어지기도 하죠. 그래서 수학은 소홀히 해도 되는 단원이 없습니다. 결국엔 탄탄한 개념이 전제가 돼야 된다는 건데 어, 내가 문제 풀면서 개념이 안 되어 있으니까 계속 개념을 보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개념 뒤적뒤적 거리면서 문제 풀고 다시 찾아보고 이렇게 듬성듬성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완전하게 이제 비효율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냥 아예 날을 잡고 분량을 딱 정해서 개념부터 싹 한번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쫙 푸는 게 좋습니다. 이게 시간을 진짜 절약하는 방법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뭐 하루 이틀에서 절대로 늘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하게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성장수학 온라인 수업을 개설했는데요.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상세 페이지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장수학이었습니다.